안녕하세요. 생따비전메이커 김일교수입니다. 배움을 돈으로 바꾸는 기술 생따 습관 챌린지 68일차 오늘이 마지막 날입니다. 네, 어제 피드백 모임은 마지막 했고요. 오늘 영상은 마무리해서 찍습니다. 68일 동안 이노우에 히로유키의 배움을 돈으로 바꾸는 기술을 이렇게 읽고 또 영상 촬영하고 카페에 블로그에 이렇게 세 줄 요약해서 정리하고 올리면서 느낀 것이 어떻게 하면 배움을 돈으로 바꿀 수 있을까요? 결국 잠재의식을 어떻게 활용할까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요, 결국 돈을 만들어내려면 실행을 해야 된다는 거. 여러분들 실행 잘 하시나요? 결국 실행하지 않으면 실패를 할 수가 없어요. 실패가 안 돼요. 그런데 성공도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실행이 중요합니다. 요즘의 비즈니스 트렌드의 성공자들을 그리고 성공자들과 실패자들의 차이는 딱 한 가지, 실행했느냐 실행하지 않았느냐라는 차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일을 진행함에 있어서 반드시 실행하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마지막에는 그런 면에서 이노우에 히로유키 저자가 멋진 이 챕터를 장을 만들어 놨어요. 뭐냐 하면 자기 선언문, 자기 선포 선언문을 작성해서 매일 외쳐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선포 선언문은 어떻게 작성하느냐? 첫째, 긍정문으로 작성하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나 선언문으로 작성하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매일 보고 소리쳐서 읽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 선포 선언문을 작성해 놓고 매일 보잖아요. 그럼 아침에 하루를 시작하면서 다운될 때도요, 이것 때문에 힘을 얻고 다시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잘 보이는데 휴대폰 바탕화면도 좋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내가 누구인지, 나는 어떻게 할 건지, 나는 정말 멋진 사나이야, 나는 될 수밖에 없는 사나이야, 나는 나를 사랑해, 그리고 나는 커뮤니케이션 달인이야, 나는 스피치 달인이야, 나는 블로그 달인이야, 나는 유튜브 달인이야, 나는 습관 달인이야. 이렇게 여러분들을 긍정적으로 이렇게 표현하고 이야기하고 매일 선포하는 거, 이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렇게 여러분들을 매일매일 다져가는 그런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습관이라는 것은 단순합니다. 매일매일 실행하는 게 습관이지만 결국 거기에 성과를 얻는 거는 실행이에요. 습관이라는 거는 실행을 통해서 얻어지는 거예요. 매일매일 어떤 일을 실행함으로 인해서 얻어지는 게 습관이에요. 그 결과로 어떤 사람들은 부를 얻고요, 어떤 사람은 명예를 얻고요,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습관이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 생따 습관 챌린지 2기를 모집합니다. 다음 주부터 시작하고요.
멘탈의 연금술을 가지고 황금 멘탈을 만들어가는 그런 시간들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64일 동안 여러분 함께 2022년을 살아갈 황금 멘탈을 같이 만들어 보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문의가 필요하신 분은 이 유튜브 밑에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연락 주시면 언제든지 여러분들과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멋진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